안녕하세요, 다오월드입니다. 오늘 기본 채굴 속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참고로 이 기본 채굴 속도 변화가 무엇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파이는 초기에는 커뮤니티 수가 열 배씩 증가할 때마다 기본 채굴 속도를 반으로 감소시키는 반감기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말에 그 반감기 시스템은 종료가 되었고요. 새로운 월별 조정 시스템으로 가져오게 되는데요. 코어팀에서는 매년 채굴 가능 수량을 미리 배정을 해 놓습니다. 그리고 정해놓은 그 수량을 넘지 못하도록, 예를 들어서 채굴자가 증가를 하고 채굴량이 급속도로 커지게 되면요, 공식에 의해서 계산을 해서 채굴 속도를 변화시켜 나가는, 즉 줄여나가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채굴 취소량이 크게 나오거나 계산이 바뀌게 되면요, 한 번씩 이 채굴 속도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반대로 더 높아지는 경우도 종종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매월 초에 이런 변화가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국 시간으로는 매월 이 일이나 또 늦으면 삼 일 정도에 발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이월의 기본 채굴 속도는요, 영 점 영영사칠사구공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지난 일월의 채굴 속도는 영 점 영영사칠칠공육이었기 때문에 약 영 점 사오 퍼센트 소폭 하락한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기본 채굴 속도로만 채굴을 의지를 하게 된다면요, 하루에 약 영 점 일 개 파이를 채굴을 할 수가 있고, 한 달 내내 채굴에 참여를 하게 된다면 약 삼 점 사 파이 정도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만족하지 못하는 분들은 referral을 좀 더 모으시거나 아니면은 노드를 돌리시거나 아니면 다른 참여를 하셔야 채굴 속도가 더 증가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채굴을 이렇게 만족을 하시더라도 케이와이씨와 migration을 통과하신 후에 피투피 거래를 통해서 파이를 지갑으로 더 많이 모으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migration 소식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오늘 migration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만드는 시간 기준으로 삼십 분 전에 코어팀 지갑이죠. 지에이엘케이 지갑에서 migration을 담당하는 지에이비티 지갑으로 오천만 개씩 두 번 총 일억 개 파이코인의 이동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지에이비티 지갑에서 migration을 계속 해나가겠다라는 의도로 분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migration 속도를 한번 보자면요. 물론 작년 십이월 달에 보여준 하루 약 이십만 개까지의 속도는 아니었지만 지금 상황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미국 시간 기준으로 일월 삼십일일에는 하루에 약 육만 개 지갑이 migration이 되었고, 그 다음 날인 이월 일일에는 약 팔만 개 지갑이 migration이 진행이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이십사 시간 안에 십만 개 이상의 지갑이 migration 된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migration 평균 수량도요, 약 육백 파이 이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는 삼백 파이 정도였는데 어제는 급격하게 팔백 파이까지 올랐다가 오늘은 육백 파이로 살짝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수치가 높을수록 오래 채굴했던 계정들이 migration을 받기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오랫동안 migration 대기 중이었던 분들 한 번씩 체크를 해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익스플로파이 기준으로 현재까지 약 구백팔십만 개 정도의 지갑이 migration이 되었습니다. 이제 천만 개 지갑 migration 도달 시점까지 약 이십만 개 정도만 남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십만 개 정도의 지갑이라면 빠르게 migration을 진행을 한다면 하루만 해도 가능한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고, 현재 속도로 진행을 하게 된다면 삼, 사일 안에도 천만 개 도달 가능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일월 동안 진행이 되었던 그 평균 수치를 보면 하루에 이, 삼만 개 정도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그 수준으로 진행이 된다면 약 십 일 후에 도달할 수 있는 수치다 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요. 물론 파이코어팀에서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하기 위해서 조건을 내걸었었죠. 그중 하나가 이 migration 천만 도달이었는데, migration이 천만에 도달을 한다라고 해서 바로 우리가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이 된다라는 보장은 또 없습니다. migration 외에도 여러 조건이 존재하기도 하고요. 또 그 조건들이 다 충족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오픈 네트워크를 발표를 하고 출시하는 그 텀이 또 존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건들을 한번 살펴보면요. migration 외에도 케이와이씨가 있습니다. 그러나 케이와이씨는 이미 조건을 예, 충분히 충족을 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파이앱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 공식적으로 발표된 바에 의하면 파이앱은 현재까지 약 팔십 개가 출시가 되었다라고 발표를 하였는데요. 현재는 이 팔십 개에서 좀 더 상승을 했겠죠. 이 파이앱의 개수는 백 개에 도달할 수 있어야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할 수 있다, 이렇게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케이와이씨 통과 인원이나 이 파이앱 이 수치는요, 매우 불투명하게 카운팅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파이코어 팀 내부에서 스스로 조정할 수 있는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즉 오픈 네트워크 전환 시점에 맞춰서 코어팀이 언제든지 컨트롤할 수 있는 숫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코어팀이 내일 당장 백 개 앱이 달성이 되었다라고 발표를 하더라도 이에 대해서 우리는 반박할 근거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 팔십 개의 파이 앱은요, 파이 오에스 앱에 등록된 앱의 개수와도 일치하지 않고 파이 브라우저에 등록된 앱과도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미 파이 해커톤을 통해서 수백 개의 앱이 제출이 된 상태였기 때문에 코어팀이 언제든 원한다면 그 앱들의 실질적인 유용성과 관계없이 백 개에 도달했다, 이렇게 목표 수치를 언제든지 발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이 현재 팔십 개 앱이 존재한다라고 발표는 되었지만, 그렇다면 이 팔십 개 앱이 얼마나 유용성을 입증을 해왔으며 실제로 사용자들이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었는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질문을 해본다면 여기에 대해서 명확히 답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이 파이앱에 대한 이 조건은 다른 수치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중요도가 떨어지고 이 신뢰도도 떨어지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반면 migration 수치는 블록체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코어팀뿐만이 아니라 커뮤니티에서도 동시적으로 이 수치를 함께 모니터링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수치는 거짓이 없는 수치이죠. 따라서 오픈 네트워크 전환을 위한 조건이 어느 정도 충족이 되었는지 판단할 수 있는 가장 명확한 지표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조건들과 비교를 해보았을 때 migration 수치가 천만에 도달을 한다라는 것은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겠지만 적어도 코어팀이 오픈 네트워크 전환을 위해서 얼마만큼 준비가 되어가고 있는지 알아볼 수 있는 의미 있는 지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천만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만 더 인내를 하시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코어팀이 유예기간 연장을 발표한 지 며칠이 지난 현재 이 미디어를 보시면요. 여기에 대해서 다양한 시각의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보도는 오픈 네트워크를 앞두고 불확실성을 키운다는 점에서 커뮤니티의 실망감을 강조한 그런 미디어가 많고요. 또 일부 매체는 프로젝트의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하면서 scam이라는 표현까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유예기간 연장이라는 팩트만을 전달을 하며 감정적 해석을 배제한 채 중립적인 입장에서 기사를 내고 있는 그런 미디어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대해서 국내 모더님들에 대한 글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수진 모더님은요, 파이챗을 통해서 최근 시스템 오류 제출 기간 내 제출 못하고 또는 제출했는데 그래도 타이머가 작동하는 오류 신고를 계속 해왔던 저로서는 이번 유예기간 연장을 타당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의 잘못으로 불이익을 받는 것은 상관이 없지만 시스템 오류로 불이익을 받는 것은 부당하기 때문이고 더 좋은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코어팀을 믿고 오픈넷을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라는 말씀을 주셨고요. 또 국내 영웅 모드님의 글을 보자면요. 오류 및 유예기간 연장에 대한 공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 날짜로 해서 현재 케이와이씨 완료 및 체크리스트 육 번을 완료했음에도 타이머가 작동을 하고 있다. 또 체크리스트 일 번, 구 번까지 완료했으나 체크리스트 육 번 또는 팔 번이 보라색으로 변경이 된 부분이 있다. 그리고 한 달 유예기간이 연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사항에 대해서는 오류에 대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어팀에서 작업하는 중 생긴 일시적 버그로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삼 번 유예기간이 이월까지 추가 연장이 되었는데요. 이거는 공지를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유예기간이 연장되었으나 오픈 메인넷 일정과는 무관합니다. 현재 오픈 메인넷 출시 시점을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한 오픈 메인넷 시점은 날짜 공지한다라고 했으니 믿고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코어팀을 믿어주시고 조금만 더 인내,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공지를 해주셨고요. 또 아래 또 장문의 글을 주셨는데 한번 읽어봐 드리자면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당황스럽고 실망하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또한 기대하는 바와 다른 결정에 동의하지 않는 부분도 있었으나 실망이란 곧 기대치가 높았기 때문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코어팀은 정식 공지를 통하여 이번 유예기간 연장이 오픈 메인넷 일정과는 관계가 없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물론 세 번의 연장 공지로 인해서 신뢰도가 많이 하락했다라고 느끼실 수 있으나 여러분이 기대하고 계시는 오픈 mainnet 일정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오류 등으로 인하여 선의의 피해를 보는 분들이 없게 하려는 코어팀의 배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늦어질지도 모른다라는 불안감으로 확실하지 않은 내용을 말씀하시고 퍼나르는 일은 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믿고 싶어하는 글이 떠돌아다니면 사실이 아니더라도 믿어버리고 눈덩이처럼 부풀려버리게 되고 이것은 결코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 아닙니다. 가짜뉴스를 확대 재생산하는 일을 경계하시고요. 이런 일에 동참하지 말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니콜라스가 직접 영상으로 약속한 만큼 일 분기 이내에 오픈 mainnet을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언급을 해주시면서 최근에 있었던 이 연장 이슈에 대해서 이 모더님들이 설명해 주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제가 X에 올렸던 포스팅 중 하나인데요. 우리가 예상을 했던 오픈 네트워크로 가는 길, 그리고 현실적으로 오픈 네트워크로 가는 길, 이것을 비교한 밈 이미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은 할 수 있겠죠. 파이를 장기간 홀딩을 하다 보면 또 함께 나가다 보면 언젠간 고비라는 것이 찾아오게 될 것이다. 그런데 이 고비의 레벨을 한번 우리가 예상을 해보면요. 어설픈 단계로 오지는 않을 겁니다. 나는 뭐 아무렇지도 않게 홀딩을 하고 있을 테니 다른 사람들은 다 포기하고 이 퍼드에 다 떨어져 나간다 하더라도 나는 그냥 버틸 거야 라고 준비를 한다 하더라도 막상 이 고비라는 게 직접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면요. 예상을 했던 수준을 넘어서서 스스로도 의심을 하게 되죠. 아, 이 파이가 정말 진짜 scam이 아닐까? 내가 정말 시간 낭비를 한 게 아닐까? 라는 현타가 올 정도로 실제 우리가 마주하는 고비는 매우 큰 덩어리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고비는 한 번에 멈추지 않고요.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이 돼도 똑같이 주기적으로 계속 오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파이뿐만이 아니고 다른 암호화폐 자산, 다른 투자 자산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보았을 때 성공한 프로젝트 뒤에 끝까지 남아서 오랫동안 홀딩해서 성공한 유저는 정말 극소수만 남아있다는 것이죠. 어설픈 고비가 계속 오게 되고, 아니야, 계속 파이는 우상향 할 거니까 나는 계속 홀딩만 하고 있으면 돼, 이런 수준의 고비가 아니라는 거 저는 계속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우리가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하기 전에 좋은 트레이닝을 하는 느낌으로 저는 어, 이 상황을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댓글도 몇 가지 선정을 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예기간, 몰수 같은 전략을 없애야 합니다. 군대 간 애들과 그 친구들은 케이와이씨를 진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코어팀이 일방적으로 채굴된 파이를 몰수하는 것은 갑의 이 폐악질일 뿐입니다. 라고 말씀을 주셨고요. 일단 안타까운 심정은 이해를 하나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현재 유예기간이 지나고 보상을 모두 몰수해 간다, 취소해 간다 라는 것은 우리가 이미 블록체인에 올라온 이 토큰화된 자산의 개념을 몰수해 가는 것이 아니고요. 파이 앱에서 채굴 포인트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일단 이것은 분명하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부분은 이미 백서나 사용자 약관에 모두 언급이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도 이 부분에 어느 정도 동의하에 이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어팀이 왜 이런 결정을 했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면요. 백서에도 이게 나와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당시 파이 앱으로 통해서 채굴된 파이가 약 삼백억 개 도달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수많은 가계정이 있고 케이와이씨를 진행하지 않을 또 못하는 그런 계정들이 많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외하고 나면은 약 백억에서 이백억 개 정도가 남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채굴을 해놨지만 케이와이씨를 할 의도가 없는 계정들 또 할 수 없는 계정들이 전체 채굴량의 이미 절반을 넘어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질문자님은 그런 보상량을 그대로 안고 끝까지 가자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자, 그러면 파이는 어떤 정책도 실행을 할 수가 없고 토크노믹스도 정리를 할 수가 없고 채굴량을 결정을 할 수도 없고요. 파이는 망하게 되겠죠. 파이 백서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 육백오십억 개, 이 채굴 수량은요, 일 인 일 계정에 공정하게 분배를 하기 위해서는 케이와이씨를 적절한 절차에, 적절한 이 시기에 맞춰서 통과한 계정들에게만 분배를 해주는 것이 맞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모든 경우의 수를 일일이 다 계산해서 솔루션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역시 가족 중에 억울한 케이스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다 솔루션을 주기 위해서 파이의 큰 틀을 바꾸기에는 너무 힘이 듭니다. 앞으로 그 어떤 전진도 이뤄내기가 힘이 들겠죠. 이제 그런 부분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또 파이코인으로 부자가 될 거라는 가스라이팅, 갑질도 이런 갑질이 없습니다. 허나 인내하면 꽝이거나 대박이거나 이제 남은 시간 오십구 일 남았습니다. 가보자 그 끝까지 라고 글을 주신 분도 있으셨습니다. 네, 일단 글 쓰신 분 응원드리겠습니다. 정말 끝까지 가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기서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파이코어 팀에서는 항상 이 소통 부족의 문제가 있었고 또 경영의 서툰 부분 저도 충분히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저도 자주 비판을 해왔던 부분이고요. 아무래도 코어팀의 이 수장들이 학자 출신이기 때문에 경영 쪽에서는 부족한 부분이 좀 많아 보이긴 합니다. 그런데 코어팀에서 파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부를 주겠다라고 약속한 적도 그런 흡사한 힌트를 준 적도 없었습니다. 이런 부분은 대부분 커뮤니티에서 유저들이 조작을 하고 허위 사실을 퍼뜨리는 부분을 우리가 잘못 이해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어팀에서는 그 어떤 멤버도 파이의 가격을 예측한다거나 홍보한다거나 투자를 권유해서도 안 되도록 규정이 정해져 있고요. 그리고 니콜라스 챙디아도 단 한 번도 이 가치에 대해서 언급을 한 적이 없습니다. 공식 홈페이지를 보시면요. 파이는 무료 돈이 아닙니다. 장기적인 프로젝트로 회원의 집단적 기여에 달려 있습니다. 파이는 일상적인 사람들이 전통적인 중개자 없이도 암호화폐로 연료를 공급받는 블록체인의 유틸리티 기반 생태계에 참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빠른 돈을 찾고 있다면 다른 곳을 보십시오 라고 해서 시간 선호도를 엄청나게 낮추고 이 프로젝트에 진입을 하도록 지속적으로 언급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파이를 채굴을 하면 니콜라스가 이런 부를 약속을 했다, 이 정도는 된다라고 했다라는 얘기는 모두 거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또 한 분은 감사합니다. 이 동영상을 보고 혹시나 해서 확인을 했더니 오늘 드디어 migration이 되었습니다. 케이와이씨 인증 후 일 년 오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주셨고요. 네, 그래서 어제부터 제가 설명을 해드렸지만 migration 속도가 빠르게 나오고 있고 migration 평균 수량도 높아진 것으로 봐서는 상대적으로 오래 채굴했던 계정들, migration에 고착되어 있던 계정들이 지금 migration이 되고 있는 것으로 지금 해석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확인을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